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이든밥상 대표님과 함께 서산 6쪽 마늘 떡갈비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서산시 사회적 기업 라이브 커머스 이제 문을 열었고요. 저는 쇼호스트 김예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서산에 있는 그 사회적 기업이고, 이든밥상은 착한 어진이라는 순수한 우리말, 이런 좋은 말뜻과 함께 지역 농산물을 이게 서산 지역에 공급하는 이든밥상입니다.
오. 네, 착하고 어질다. 그 뜻이 너무나도 아름답고 마음에 와닿습니다.
예.
네. 네, 대표님, 저 아까 전에 저한테 물어보셨던 게 있지 않으세요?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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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맞아요. 네.
요새 그 아이들 간식은 무엇을 이게 준비하세요?
네, 저는요, 뭐, 소세지, 햄, 치킨, 너겟, 뭐, 맨 똑같죠, 뭐.
음. 아, 그래요.
예.
예. 아주 서산 육쪽 마늘이라고 순수한 지역 농산물을 이게 활용한 아주 거기에 근무한 사람들이 엄마의 손맛을 낼 수 있는 정성껏 준비한 구워 나온 서산 육쪽 마늘 떡갈비를 만드는 곳입니다.
네. 네. 맛도 있나요?
아, 맛도 있고, 그 다음에 건강하고, 또 신선도가 좋고, 또 지역 농산물이 있어가지고, 특별히 요새는 또 기후변화,
네. 와. 예. 그쵸. 네.
식품의 이동 경로가 작기 때문에 우리가 ESG 또 기후변화 운동까지 함께 할 수 있는 아주 이 시대에 맞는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네. 네. 와, 진짜 떡갈비 음식으로만 시작해서 그런 멋진 자연 활동까지 나아가는 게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데, 이게요, 대표님, 맛있는데 건강에 좋다라고 하면 우리 아이들 간식 걱정 이제 안 해도 되겠어요.
예, 예. 이거는 특별히 그 오븐에서 구워 나와 가지고 아주 간편하게 전자레인지로 한 1분, 2분 정도만 데워서 드시면 가장 아주 그 손쉽게 먹을 수 있는 간편식입니다.
네. 네. 와. 네네. 네. 그러면은 완전히 조리가 되어 있는 상태로 이렇게 밀봉이 하나씩 되어 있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구나.
100g으로.
그러면 에어프라이나 전자레인지 요렇게 사용을 해보면 될까요?
아, 그렇죠. 예, 예.
네.
아주 하면은 고기 함량도 많고 또 서산에 가장 자랑할 수 있는 육쪽 마늘이 예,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양파나 대파나 모든 것들은 결국 지역에서 이게 생산하는 지역 농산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아우, 우와. 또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서산하면 육쪽 마늘이고 또 육쪽 마늘 하면 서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그 튼실하고 건강한 서산 육쪽 마늘을 땀을 일구어서 이렇게 이끈 그거를 넣고 또 혹시 고기는 왜 국산 아닌 거 아니에요? 막 마늘만 좋은 거 넣고 막 고기는 외국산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대표님?
이거는 자, 우리가 그 해썹 시설을 받았기 때문에 또 우리가 역서 특별히 그 충남 방송에서 하지만은 홈쇼핑도 했던 제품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게 아주 재료를 속일래야 속일 수 없고 아주 정직하게 만든 그런 제품입니다.
네. 네, 네. 네. 저 봤어요. 네, 네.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요, 신선한 국내산 돼지고기만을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아까 대표님께서 말씀해주신 배, 사과 등등 야채와 채소와 과일들도 다 국내산 재료들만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얼마나 건강할까요? 저희가 이렇게 건강한 제품 고객님한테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을 고객님한테 또 보내드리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오늘 이렇게 주문을 하시면은 택배로 받아보실 텐데 내가 받았을 때 혹시 녹아 있으면 어떡하지? 내가 받았을 때 포장이 조금 비위생적으로 되어 있으면 어떡하지? 걱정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고객님께서 집 안방에서 받아보셨을 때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여기 요게 지금 대표님 10개짜리 포장이죠?
예, 예, 10개입니다. 예.
네, 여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이스박스에 안전하게 들어서요. 여기 보세요. 꽝꽝 얼어 있어요. 완전히 이 냉동 상태가 전혀 풀리지 않은 꽝꽝 얼어 있는 떡갈비가 지금 10개가 들어있고요. 아이스팩도 저기 안쪽에 이렇게 중간쯤에 이렇게 아이스팩도 넣어서 우리 고객님께서 받아보셨을 때도 녹아 있다거나 어딘가 좀 찝찝하게 포장이 되어 있다거나 하는 부분 없이 꼼꼼하게 포장해서 보내드립니다. 대표님, 오늘 가격도 너무 좋더라고요.
아, 예, 예.
예, 가격 한 번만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20팩, 20봉지면은 39,900원이고, 10팩이면, 거기에 대한 가격의 절반 가격으로 해서, 합니다.
예. 네. 네. 아, 네.
그리고 요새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곡물값하고 사료값이 오르다 보니까 이게 원재료값이었던 돼지 그 가격이 아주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저? 네네. 네네. 네. 그렇다고 합니다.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가격은 그런다고 올리지 않고 아주 우리가 그 적정한 가격에 소비자들이 아주 사시면 만족할 만한 그런 가격에 책정해서 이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와, 네. 음. 어, 네. 근데 대표님 여기에 배송비가 붙으면 부담스럽단 말이죠.
예.
배송비 붙나요?
아, 우리가 이제 배송비 자체는 회사에서 부담하는 걸로 해서, 예, 예.
네. 와, 그 무료 배송이란 말씀이시죠? 와, 무료 배송에 고객님 10팩에 21,900원, 20팩에 39,900원으로, 어머, 20팩이면은 지금 우리가 집에서 이 서산 육쪽마늘과 국내산 돼지고기, 국내산 야채, 채소와 과일들을 넣은 이 지금 떡갈비를 1,000원대 가격으로 먹어볼 수 있네요.
아, 그렇죠. 이제 그러고 이거는 이게 특별히 아침에는 이제 바쁘다 보니까 조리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와, 네. 네네. 맞아요.
또 번거롭고.
네네네. 네.
그래서는 이제 간편하게 전자레인지로 해서 그냥 하면 영양도 충분하고, 그 다음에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좋기 때문에 한 20개가 금방 나갑니다.
예. 그렇죠. 네네네.
이게 4인 가족으로 했을 때는 금방 나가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맞아요. 이게 포장이 간편한 게, 조리하기가 간편한 게 주부들한테는 진짜 중요해요. 우리 아이들이 배고파할 때 오래 기다리지 못해요. 이게 저도 정말 그런 경험이 많았어요. 좋은 거 다 준비해놓고 애가 갑자기 배가 고프다고 빨리 뭐 좀 먹을 것 좀 내놓으라고 하면은, 아, 좋은 거 다 준비해놨는데 이거 내가 지금 이거 지지고 볶고 하려고 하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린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또 냉동식품 중에서도 인스턴트 식품들 있잖아요. 그냥 금방 구워주면 되는 치킨 너겟 막 이런 거 주기도 하고 하는데, 그런 면에서 진짜 우리 서산 육쪽마늘 떡갈비는요, 다 갖춘 것 같아요. 뭐 하나 우리가 양보할 게 없네요. 맛이면 맛, 영양이면 영양, 그죠? 맛있고 영양까지 있으면 좀 조리 과정이 귀찮을 법도 한데 조리 과정 자체까지도 간편하다는 거.
예, 예, 예. 예.
네, 진짜 이거는 아이를 키우시는 부모님들이라면, 아니면 저녁 시간이 지나고 나면 왠지 모르게 출출함을 느끼셔서 자꾸만 야식을 찾게 되시는 분들이라면 꼭 구매를 하셔가지고 집에 쟁여두셔야 되는 쟁템인 것 같아요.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특별히 그 살로만 좀 이게 그 만들었기 때문에 지방이 많이 들어가지 않고, 그러니까 다이어트 하신 분들 단백질, 그러니까 이제 그 가장 좋은 단백질, 양질의 단백질은 아무리 대체육이 나오더라도 결국은 그 저 동물에서 사람하고 비슷한 동물에서 양질의 단백질이 공급되기 때문에 아주 요새 그 또 서산 육쪽 마늘이면 항암 작용이 또 있고 또 건강하니까 그거 먹으면 아주 그 저 이 코로나 시대에 아주 백신 맞는 것보다 더 아주 뭐 좋을 겁니다.
오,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렇죠. 네. 아, 맞습니다. 네. 네. 예. 예. 예, 튼튼하게, 그죠? 든든하고 튼튼하게 날 수 있는 거고요.
음.
또 우리가 지금 제품이 식품이다 보니까 우리 고객님들 또 그 유통기한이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찾아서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2023년 7월 5일까지거든요. 그러니까 반년 이상 지금 남은 거죠. 근 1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네, 이렇게 보관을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요거는 이제 고객님 정말 건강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대표님 요 떡갈비가요.
예, 예.
갈색으로 진짜 먹음직스러운 그 색깔을 지녔더라고요.
예, 예.
그게 또 혹시 그 갈색 예뻐 보이려고 뭐 색소를 넣거나 카라멜을 첨가한 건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 보존료라 카라멜 같은 색소는 넣지 않고 될 수 있으면 이제 황설탕으로 해서 해서 이제 그 저 색소 넣지 않는 제품 자체를 이게 만들고 있거든요.
어, 와, 네, 어,
그래서 이제 딱 보시면은 약간 그 저 일반 제품하고 색깔이 좀 틀릴 수 있는데 그 색소를 카라멜이라는 색소를 집어넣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좀 좋을 겁니다.
네, 네, 예, 오. 네, 완전 이해가 됐어요, 대표님.
음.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뭐 카라멜 색소 그런 것들 들어가지 않고 나쁜 거 정말 다 뺐네요. 좋은 것들만 넣었네요.
예,
최소한의 그 좋은 재료들만 넣어서 빚어서 만든 떡갈비가 지금 서산 육쪽 떡갈비고 홈쇼핑에서도 절찬리에 판매가 되던 게 지금 우리 떡갈비인데 저도 봤어요, 홈쇼핑에서 사실.
예, 예,
네, 저도 보고 서산 육쪽 마늘 떡갈비 하고서 이렇게 봤던 기억이 있는데 저희 엄마도 알고 계시고요. 서산 분들이라면은 한 번쯤은 다 보셨을 것 같은데 얘는 정말 그 짭짤하고 달달한 그 맛이 단짠 단짠 입맛이 엄청 땡길 것 같아요.
예, 예.
예, 남녀노소 불문하고 다들 좋아할 식사의 식사 메뉴이기도 하면서 간식 메뉴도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새 이제 식품의 트렌드가 저염이면서 저당이라는 쪽이어서 특별히 이제 그 황설탕을 썼고요.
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다음에 이제 저염식으로 해서 염도가 그리 높지가 않습니다.
네. 어, 네.
그래서 가장 우리가 먹기 좋은 비율로 이게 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이제 접하면 아주 그 저 상당히 그 가정에 건강할 수 있는 음식 재료가 식품이 될 겁니다.
그쵸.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우리 고객님들 지금 주부님들도 계실 테고 아버님들도 계실 텐데요. 아마 제가 아까 전에도 이렇게 지나가듯이 말씀드렸지만 좀 야식 즐기는 분들 계실 거예요. 저는요. 아, 밤에 꼭 그렇게 기름진 게 땡겨요. 그런데 기름지고 막 짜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예, 예.
맵고 이런 게 땡기는데 우리 고객님들 우리 서산 육쪽 마늘 떡갈비를 쟁여 두셨다가 내가 밤에 조금 출출하다, 아, 뭔가 한 잔 땡긴다 할 때 에어프라이어에 아니면 전자레인지에 간편하게 돌려서 우리 단짠 단짠 야식 겸 안주로 한 잔 같이 하시면은 훨씬 더 건강에 좋지 않을까 싶어요. 식생활에도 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이 그 살아가는데 이제 기본 요소가 단백질이다 보니까, 단백질 자체는 이게 이제 약간의 그 대체 그 콩이나 그런 쪽으로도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는데, 100% 양질의 단백질이 없습니다.
네. 네. 그쵸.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사람하고 비슷한 그런 그 동물들 중에서 이거를 먹으면 거의 그 양질의 단백질을 이게 하다 보니까 아주 그, 저, 건강하고 또 면역력도 이게 그 서산육종만이 들어가기 때문에 면역력이 좋아가지고 아마 그 겨울철에 아주 뭐 더 코로나가 유행할지도 유행하는 것 같은데 아주 더 그 면역력도 높고 하다 보니까 아마 그 건강해서 좋을 겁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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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예. 아, 예. 음. 맞습니다. 정말 맛도 건강도 영양도 모두 다 챙긴 우리의 음식, 서산의 음식, 서산 육쪽 마늘 떡갈비를 우리 고객님들께서 옆에 대표 번호로 주문을 해주시면 아래 보이는 가격으로 가지고 가실 수 있으니까요. 많이들 주문해주시고 많이들 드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대표님 긴장된 와중에도 열심히 말씀해주시고 진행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아.